내 모습 연약할 때 주 은혜 감사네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금 저희가 뭘 하고 있냐면요, 집회를 위해서 쉬고 있어요. 여러분 지금 아주 집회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시각은 10시 30분이고요.
열심히 안 하고 있는데요.
강동규 씨! 강동규 씨! 확대! 열심히 치우고 있습니다.
내 마음 감동해 연약한 나를 최고로
와.
강아지가 버리다. 아니 긁히는데? 못 들려.
안 돼요, 님 이래야죠.
몇 개 남았어? 다 옮겼고요. 지금 여기는 저희가 예전에 연습했던 연습실. 우영아, 일로 와봐. 우리 쪼꼬 보러 가자. 쪼꼬 보러 가자. 우리 마스크
아니 자본님 깨워가지고 뭐 하는 거예요 지금? 아무것도 없는데. 싫어하는구만.
불만이 많은 동규씨.
뭐 하시는 거예요? 아 찍지 마세요. 뭐 하시는 거예요?
불만이 많은.
사람이 너무 많이 와서 그러잖아.
형이 까만 옷 입어서 그렇다.
왜 자꾸 찍으시는 거예요? 예?
이거 뭐야, 이거?
여러분, 저희 이제 끝났어요.
지난 한 달간 준비해 보신 경험이 어떠신가요?
한 달이나 했어요, 준비를?
재밌는 거 맞아요?
힘듭니다. Very very good job. 여러분, 지금은 하기 얼마나 남았죠?
1시간 20분 전?
1시간 20분 정도 남았고요. 집회 시작까지.
뉴진스 난 내 시험 넘을 것 같아. 그래도 좀 많이.
뉴진스가 왔어요.
없어? 뉴진스 아니야?
네모 네모? 노진. 안녕하세요. 뉴진스가 도착하셨습니다. 뉴진스 오셨습니다.
하루가 영원히 반복되어도 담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들의 마음 가장 깊은 곳에 한결같이 계시네. 하늘의 나무가 손을 흔들고 햇살이 사람의 입을 맞추는 고운 향기가 가득한 날들도 주의 사랑을 듣네. 기대 안에 저 너머 영원한 나라 당신의 영광을 보이는 그날 이 길의 끝에 마주할 가장 아름다운 당신은 우릴 자유케 하시네. 하루가 영원히 반복되어도 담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.
가득한 날들도 주의 사랑을 듣네. 풍성한 사랑을 듣네. 기대하네 저 너머 영원한.